자, 문제 팔 번이 되겠는데요. 자, 그림 같은 무접점 논리 회로들을 유접점 회로도 바꾸어 그리시오라고 하는 문제인데, 자, 우리 근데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자, 우리 이제 시퀀스 제어에서 무접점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 이제 대부분이 논리식을 쓰고 또는 뭐 시퀀스 제어 회로 또는 유접점 회로로 그리라고 하는 문제가 대부분인데요. 자, 이와 같이 이제 논리 회로만 나와가지고 뭐 논리식을 쓰라고 하는 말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제 유접점 회로나 시퀀스 제어 회로로 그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논리식을 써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항상 논리식은 아, 출력에 대해서 이제 쓰는 거니까요. 한번 써볼까요? 출력. 자, X는 자, 항상 앞에부터 이제 쓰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and는 자, A하고 B가 바로 이제 and죠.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곱표시를 뭐 여러분 안 해도 관계 없고요. 자, 이렇게 로직이 좀 복잡할 때는 여러분 됐었으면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가로를 그 로직 하나하나에 대해서 여러분 이렇게 가로를 해가셔도 좋습니다. 또 잘못 그 가로를 안 오면 또 잘못 우리가 논리식을 어 우리가 이제 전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잘못, 잘못으로 여러분 이제 잘못된 논리식으로 전개할 수가 있는 거니까 될 수 없으니까 가로를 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숙달이 안 된 상태에서는요. 자, 그 다음에 다음에 여기 야를 써야 되겠죠. 왜 여기 야를 먼저 써야 되냐면 야는, 야는 바로 야하고 야의 결합이잖아요. 오와 결합이잖아요. 거기 당연히 야를 먼저 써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옆에다가 이제 쓰면 되겠죠. 자, 여기 C 바죠. not이니까 여기서는 C bar. 자, C bar. 자, 여기에는 이제 뭡니까? 출력 X. 자, X가 오는 당연히 뭐 자기유지죠. 이런 것도요. 다음에 C하고 자, X가 자, and죠. 그럼 이, 이런 경우에도 당연히 이렇게 가로를 하는 게 좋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야하고 야. 자, 야가 이제 야가 여러분 야죠. 예. 그리고 야는 바로 야죠. 바로 야하고 야가 무슨 결합이냐면 오와 결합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논리식을 다 썼죠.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이런 경우는 여러분 야하고 야하고 야가 오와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가로를 안 해도 이렇게 가로를 안 해도 큰 문제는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제 막 and, 오와, and, 막 오와 이렇게 아주 복잡하게 결합할 때는 여러분 그 가로를 하는 거고 안 하는 거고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또 여러분 회로를 그릴 수가 있는 거니까 숙달이 안 됐을 때는 여러분 그러니까 가로를 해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논리식을 쓰라고 할 때도 여러분 그러니까 가로를 해놔도 전혀 관계 없으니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유접점 회로를 그리실 때 여러분 답안지에 아무 배치도가 없다 그러면 뭐 가로로 그리든 세로로 그리든 여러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일단 답안지에는 만약에 이렇게 이제 그려져 있었다 이렇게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가로로 그리면 되겠고요. 이런 어, 내용이 전혀 없었다 배치도가. 그러면 뭐 가로로 그리든 세로로 그리든 전혀 관계 없습니다. 자, A하고 B. 자, A하고 B가 and죠. And.
자, B가 and. 그러니까 항상 접속, 접속 표시는 항상 해주셔야 되는 거 꼭 조심하시고요. 그럼 C 바니까, 자, C 바니까 뭐예요? 당연히 바는 비접점이죠. 아, 비접점인데 여러분 여기다가 C라고 해놔도 물론 틀리지 않습니다. 이게 비접점으로 해놓고 C라고 해도 절대 답은 틀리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접점 회로로 그릴 때는 시퀀스, 시퀀스 제어 회로, 이런 회로는 우리가 시퀀스 제어 회로라고 하지 않거든요. 접점 회로거든요. 근데 시퀀스 제어 회로에서는 비접점이라고 해서 우리가 바라고 하지 않지만은 이렇게 접점으로 돼 있는 회로를 그리실 때는 그냥 바라고 해놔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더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는 약속을 어떻게 했죠? 여러분하고 저하고는 이렇게 접점 회로로 돼 있는 것만 그릴 때는 비접점은 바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제 X, X 하고 이제 하고 이제 오화죠. 자, 오화 해가지고 여러분 이제 출력은 X다. 예. 자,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접속, 이렇게 접속되는 곳은 항상 접속 표시해 주시고요. 자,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여러분 이렇게 비접점은 여러분께 C라고 하더라도 절대 답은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된 접점으로 된 회로를 그릴 때는 우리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는 꼭 비, 비접점은 바라고 하자, 이렇게. 예. 물론 뭐 안 한다고 절대 틀리는 것은 아니니까요. 전혀 신경 쓰실 거 없지만은, 자, 이렇게 좀 우리는 앞으로 하기로 계속해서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팔 번 문제, 자, 유접점 회로로 그려봤습니다.
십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전용 변전소의 접지공사입니다. 접지공사 목적 세 가지. 자, 일단 기본적인 접지공사의 목적은, 자, 어떤 경우가 되더라도 어, 사람이 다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기기 손상을 막아야 되죠. 그 다음에 사고 난 구간하고 사고가 나지 않는 구간을 분리하는 계통접지, 보호계정이 작동해야 되죠. 일단 기본적으로 접지공사의 목적은, 기본 틀은, 자, 인체를 먼저 사람이 보호해야 되니까 인체 보호, 그 다음에 기기 손상 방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력계통을 보호해야 되는 게 기본이에요. 여기에다가 살을 적당히 붙여서 이제 우리가 아, 쓰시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일단은 먼저 목적 세 가지. 첫 번째. 첫 번째는 일단은 가장 이제 운전 사람이 보호해야 되니까, 사람이 보호해야 되니까 배전용 변전소에서, 배전용 변전소에서 아, 운전원의 감전사고라든지, 그래서 사람, 인축에 대한 보호죠. 배전소를 변전소 운전원의 감전 방지, 감전 방지, 즉 인체에 대한 즉 보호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및 설비 화재 방지, 목적으로 하고, 사람 보호 썼어요. 두 번째. 그 다음에 기기 보호 써야 됩니다. 그래서 지락이라든지 단락 등 사고가 났을 때에 특히 사고 시 그 기기에 주는 충격이 크기 때문에 경제적인 손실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사고 구간을 끊어줌으로써 기기의 손상을 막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락이나 단락 전류로부터, 지락 및 단락 사고로부터 사고로부터 기기 손상을 방지합니다. 기기 손상을 방지한다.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전력계통 보호한다 그랬죠. 전력계통을 보호하려면 보호계전기가 확실하게 작동해야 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계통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계전기의 확실한 동작 확보, 보호계전기의 확실한 동작 확보. 그래서 간단하게 인체 보호, 그 다음에 기기 보호, 이제 계통 보호예요. 그래서 여기 세 가지를 너무 길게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간단 간단한 용어로 쓰셔도 됩니다. 아시겠죠?